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어, 은혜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오늘은 고린도전서 오 장 구 절 그리고 십 절 좀 두 절 말씀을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. 이미 앞서 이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에 보면 고린도 교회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다는 걸 알 수 있죠. 그리고 그 문제는 바로 음행의 문제였습니다. 어, 이 음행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, 그러니까 이방인들의 세계에도 없었던 건데 교회가 그것을 용납하고 있었다. 우리가 이미 앞서 생각을 해봤죠. 어, 이들에게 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, 어, 이 세상과 교회가 어떻게 구별되어야 하는지를 말씀해주면서 교회는 궁극적으로 어떤 공동체를 이루어 가야 하는가, 이제 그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부터 설명해주고 있습니다. 먼저 구 절 말씀을 보시면요. 어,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가 등장합니다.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. 이게 뭐 고린도 후서라면 아마 이미 썼던 편지니까 고린도 전서인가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 있지만, 여기서 말하고 있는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는 현재 우리 성경에는 없는 그 내용입니다. 어, 뭐 잃어버린 편지라고도 그렇게 불리는 건데요. 이 편지에 썼던 내용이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라는 거였어요. 사귄다라는 뜻은 뭡니까? 자신을 그들과 함께 섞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. 근데 문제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 말씀에 참된 뜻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오해했다라는 데 있는 겁니다. 뭐 지금도 보면은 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해를 참 많이 하잖아요. 앞뒤 문맥을 듣지 않고 그냥 그 하나만 듣고서는 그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고 오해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. 예를 들면 뭐 기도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말을 하면 뭐 아예 기도를 부정하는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, 또 뭐 성령님의 역사는 뭐 그런 게 아닙니다 라고 또 이야기를 하면 마치 성령님의 역사를 거부하는 것처럼 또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. 마찬가지로 이 고린도 교회가 이 바울이 쓴 편지에 대해서 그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어떤 오해를 하느냐, 십 절 말씀해 보시면요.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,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어, 이 무슨 얘기겠습니까? 도무지 사귀지 말라라는 식으로 오해를 했다라는 얘기죠. 그런데 사도 바울은 뭐 그런 뜻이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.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한 뜻이 뭐냐? 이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에 대해서 언급하고요. 또 이제 다음에 살펴보게 될 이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, 뭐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세상 사람과 어, 그리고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를 구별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럼 이십 절에서 말하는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은 어떤 사람입니까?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그대로죠. 음행을 행하고 또 탐하고 속여서 남의 것을 빼앗고 우상숭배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. 이 세상 사람들은 사실 이렇게 살아가고 있죠. 어쩐, 어쩌면 어, 이것은 당연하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가는 게 어쩌면 굉장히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것일지도 모르겠어요. 어, 이런 사람들과는 접촉도 하지 말고 사귀지도 말아라. 이런 뜻으로 이야기한 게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. 다시 한번 십 절 말씀해 보십시오. 하반절입니다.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아가야 할 것이니라. 만약에 이들과 사귀지 않고 이들과 교제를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한다면 그럼 세상 밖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얘기예요. 여러분, 기독교는 이런 종교가 아닙니다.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이 세상 밖으로 나가서 살라라는 뜻이 아니고 이 세상에 보내기 위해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. 이 세상 속에서 감당해야 할 사명이 있다고 말씀하셨지, 이 세상을 떠나서 뭐 수도원적인 생활을 해라, 혼자서 산에서 생활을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다고. 특히 고린도 사회는 어떤 사회입니까? 음행이 있고 탐심이 있죠. 속여 빼앗는 일이 있고 또 우상숭배가 있는 사회입니다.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사회와 접촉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? 복음을 전할 수 있나요? 없나요? 없는 거죠. 복음을 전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. 복음은 이런 사회에 전해져서 이런 사회를 점점 바꾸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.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공간은 물론 교회라는 공간 아니면 그리스도인들과 함께하는 그 교제하는 공간도 있겠지만, 그러나 우리가 더 많은 시간을 거하는 곳은 어디입니까? 바로 세상이라는 공간이죠. 우리의 직장, 또 우리의 학교, 사회입니다. 바로 그곳에서 우리가 영향력을 발휘하며 살아가는 것, 그것이 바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신앙인들의 삶의 자세인 것이고 복음을 소유한 사람들이 가져야 할 그 삶의 모습이다라는 사실입니다. 그러므로 오늘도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의 자리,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들이 살아가실 그 사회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그 사명의 현장입니다. 세상은 더럽다, 교회는 선하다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이야기하면 절대 안 됩니다. 오늘도 우리가 가는 그곳은 우리 사명의 현장이에요. 어떤 면에서 보면 이 세상 속에 있는 교회로 오늘 우리는 가는 겁니다. 그러니 우리가 그곳에 가서 교회로서 그곳을 인지하고 또 우리가 더욱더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그곳을 나의 복음의 터전으로 이해하고 이 하루를 은혜롭게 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우리를 복음의 현장으로 보내시는 줄로 믿습니다. 우리가 나아가는 그곳이 바로 복음의 현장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그 사명의 현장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그곳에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